자, 일단 저는 하나 새로 만들게요. PC2를 하나 만들 겁니다. PC2. PC2를 하나 이렇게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당연하게도 종류에서 그냥 이제 여기서 리눅스 선택하시고, 자, Red Hat 선택하신 다음에 64비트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 있죠. 여기 하드웨어를 우리가 사실 딱히 뭔가 건드리진 않았는데 여기서 이제 메모리랑 프로세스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리고 여기 하드디스크 용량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본인이 여유가 된다라고 하면은 2048이 아니고요. 4096, 그리고 프로세스는 1 말고 하나 더 추가해서 2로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는 이제 여기서 20GB가 아니고 32GB로 이제 이렇게 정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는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설정을 들어갈 겁니다. 설정을 들어가서요. 저장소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건드리고, 자, 시스템에서요. 플로피로 되어 있는 요거 있죠? 요거는 체크 해제할 거고요. 다시 한번. 자, 설정에 들어가서 시스템의 플로피 요건 체크 해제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네트워크 할 거예요. 네트워크. 네트워크. 요거 클릭하시면 돼요. 자, 요 부분 건드렸습니다. 자, 네트워크 들어가시고요. 자, 어댑터 2로 갈 거예요. 어댑터 2, 그 다음에 활성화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댑터의 브릿지라고 있어요. 어댑터의 브릿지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저장소 눌러서 이제 똑같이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 저장소 가셔서 컨트롤러. 자, 다시 한번 자, 시스템에서 플로피 이거 체크 해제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장소 말고 네트워크 가셔서 어댑터 2로 이제 선택을 해서 활성화 눌러주시고 이 부분을 어댑터의 브릿지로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저장소로 가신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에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choose a disk 눌러서 이제 우리 설치해놓은 거 있죠? 요거 확인 열기 눌러서 확인까지만 눌러주시면 돼요. 확인. 이렇게. 그 다음에 떼낼 수 있도록 시작 눌러주세요.
자, 빼낼 수 있도록 시작을 누르면은 이런 이제 화면이 다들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마우스 우리 방향키로 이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install CentOS Stream 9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우리 커서를 이렇게 위치를 해주신 다음에 엔터를 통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저처럼 이렇게 늘어나게 같이 늘어나게 하고 싶으면은 자, 호스트 키에다가 C를 누르시면 돼요. 호스트 키 플러스 C. 호스트 키 C를 누르시면은 이 화면이 우리가 켰다 켰다 하는 요거대로 따라와요. 그래서 따라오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된다. 자, 여기서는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올 때까지. 자, 일단 여기까지 일단 만들어 놓으세요. 여기까지. 잠깐 멈춰 놓을게요. 자, 여기서 다들 아시겠지만 당연히 한국어 선택하시는 게 맞고요. 자, 탭키를 통해서 이 점선 표시, 이 점선 표시가 계속 진행해 오게끔 하시면 되고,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넘어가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했듯이 자, 설치 목적지는 단순히 들어가서 스페이스바 누르고 완료만 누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선택에서요. 이제 최소 설치 또는 영어로 나와 있는 분들은 minimal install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커서 갖다 대고 체크 스페이스바로 해주신 다음에 Shift 탭을 통해서 뒤로 가기 누르고 여기서 탭 두 번을 Shift 누른 상태에서 탭 두 번을 누르게 되면은 커서가, 아니, 점선 표시가 완료 쪽에다가 위치를 하게 되고 여기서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루트의 비밀번호 있죠? 루트의 비밀번호만 체크할 거예요. 자, 여기서 비밀번호는 그냥 코리아 1231로 하겠습니다. 코리아 1231. 자, 코리아 1231 하시고, 자, 루트가 비밀번호로 SSH 로그인 하도록 허용하는 곳에 체크 누르시고 탭을 통해서 완료로 가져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자, 그 다음에 사용자 생성은 하지 않을 거고요. 자, 탭을 통해서 설치 시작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여기다가 가져다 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스페이스바만 누르게 되면은 설치가 알아서 됩니다. 자, 여기서 다 될 때까지 좀 기다리도록 할게요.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고 멈춰 놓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은 자, 시스템 재시작에다가 점선 위치하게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자, 스페이스바 눌러서 시스템 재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아까 설정한 비밀번호가 루트의 비밀번호인 것까지는 아시겠죠? 자, 여기서 루트, 그 다음에 코리아 1231 로그인을 하시고 나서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스냅샷을 하나 찍어줄 거예요. 스냅샷 찍기 해서 그냥 최초 상태 루트 로그인이라고 대충 하나 넣고 그냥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요거를 일단 한번 꺼주겠습니다. 끄기 신호 보내기 해서 요거는 안 따라도 되고 따라도 되고 보기만 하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복원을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특정 스냅샷을 우리가 선택을 해서 복원을 하면은 그때 당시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아시죠? 자, 체크 해제하고 항상 체크는 해제해 주세요. 복원을 누르시면 되는데, 복원을 이제 하면은 이제 PC가 이렇게 켜진단 말이에요. 뭔가 이제 복원을 하고 나서 들어왔을 때 뭔가 좀 이상하다 라고 하시면은, 들어왔는데 뭔가 이상해 그러면은 한번 재부팅을 한번 하세요. 재부팅이라는 건 요거 재부팅하라는 거예요. 요거 PC 요거 말하는 거예요. 우리 컴퓨터가 아니고. 자, 그래서 자, 데이트라고 하면은 이제 시스템의 시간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시스템의 시간을. 자, 여기서 date set 그다음에 20, 2024 아니다, 2025죠. 연도 헷갈리네요. 그다음에 0424, 그다음에 시간이 지금 19시 30분으로 해놓죠. 19시 30, 29분 30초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놨어요. 이렇게 이거를 적어 놓을게요. 자, 데이트 하시고 2025 04 24, 아이고 앞에 거 빼주시고 0424에 29에 30 이렇게 해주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하시고 얘는 일단 우측에다가 해놓을게요. 우측에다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엔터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IP ADDR을 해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EMP0S3가 있고요. EMP0S8이 있어요. 그죠? 자, <clears throat> 24 슬래시하고 뭐 16, 24 나오는 거는 이제 이 IP가 속한 subnet의 subnet mask를 의미해요. Subnet mask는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sub 네트워크의 크기를 말해요. 자, 그래서 CMD를 이렇게 눌러서 CMD 윈도우 키 CMD 명령 프롬프트 창이 하나 나오고요. 여기서 SSH하고 root 하시고요. 자, 127.168.10.250 요 IP를 쓰시는 거예요. 이거 요만큼 제가 체크해둔 요거 EMP0S8에 대한 IP 요거 여러분들 거 있으니까 그걸로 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Shift Insert 해서 엔터 해볼게요. 잠깐만, SSH root에 192. 뭐야? 192. 192. 자, 오타를 냈네요. 192.168.10.250. 자, 엔터 하시면은 이제 yes 라고 하시고 비밀번호 코리아 1231 해보시면 이렇게 여기서도 접속이, shell에서도 접속이 잘 됐습니다. shell에서도 CMD 창에서도. 그 다음에 요거는 끄셔도 상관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uTTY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가 딱히 그 뭐야 이제 port forwarding이라는 건 하지 않았어요. 자, 여기서 자, root라고 하시고 192.168.100.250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하면 돼? 자, 여기서 에서 save 눌러주고 이거를 그대로 한번 눌러볼게요. 아이고, 포트 번호를 안 적어줬네. 자, 일단 이렇게 아이고. 이게 아니고 이렇게 load를 시켜주세요. 자, 포트에는 우리가 과연 뭘 적어야 될까? 자, 뭘 적어야 될까? 자, 지금 보면 알겠지만은, 자, 여기서 설정에 자, 네트워크에 port forwarding이라는 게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가시면은 네트워크에 port forwarding을 이렇게 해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일단 요거는 무시하시고, 자, 뭘 해줘야 될까? 자, 어떤 포트 번호를 넣어줘야 될까? 자, 22가 되겠죠? 여기서 save까지만 눌러주세요. load 했을 때 22 나오고, 여기서 오픈 눌러주면은, 자, 이렇게 alert 창 하나 뜨면서 accept 누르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코리아 1231로 이제 로그인이 잘 된다. 그러니까 PuTTY도 별다른 이제 port forwarding 없이 로그인이 잘 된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뭐 해야 될까요? 자, 일단 여기서부터는 요거 잠깐 내려놓고 적어가면서 할게요. 자, DNF라는 도구 자체를 최신화, DNF install, 자, bel release, 요거 하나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 그러면은 이제 다 설치가 알아서 되면서 다 Y를 눌러주겠죠? SO로 나올 때. 자, 설치가 다 됐고요. 그 다음에 DNF가 관리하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적어놓으면 자리가 없을 것 같네. 자, 모든 프로그램들을 최신화해야 된대요. DNF update Y 해주시면 되겠죠? 업데이트까지 쭉 해주시면서 다 되면은 이거 하나하나 써가면서 하겠습니다. 뭐 했던 것도 해보는 거지만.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어. 자, 설치가 이제 완료가 됐다고 나오죠. 자, 여기서 이제 저는 nginx를 하나 설치해 보겠습니다. dnf install nginx. 자, nginx 설치 한번 하고, 자, 그 다음에 nginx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거 rpm, 그 다음에 qa, 그 다음에 fgrep nginx. 다음 이 명령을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자, nginx라는 게 설치가 되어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nginx를 한번 삭제해 볼게요. remove, 자, nginx. 자, nginx 삭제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nginx 설치. 자, 그 다음에 nginx가 우리 컴퓨터가 재부팅 될 때 자동으로 올라올 수 있게끔 하는 거는 systemctl enable nginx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sudo를 안 붙이는 이유는 다들 아시겠죠? root 계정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자, status로 nginx 현재 상태를 봐주게 되면은 inactive 상태, 실행 중인 상태가 아니죠. 그래서 start로 실행을 시켜준 다음에 다시 한번 status 보면은 현재 nginx가 켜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자, 19 HTTP 그다음 192.168.100에 250, 그 다음에 80 이렇게 해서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뭔가 들어가지지가 않죠, 그죠? 자, 방화벽이라는 걸 꺼야 돼요. 자, 방화벽을 끄고 비활성화 시킬 거예요. 자, systemctl disable, 그 다음에 firewall, 그 다음에 systemctl stop firewall. 이 방화벽은요, 기본적으로 22번을 제외한 모든 포트에 대한 진입을 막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겠죠. 자, disable 시켜주고, 그 다음에 stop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서 F 키를 누르면은 잘 나옵니다, 이제. 자, 이게 왜 나온지는 다들 아시겠죠? 아무튼 이렇게 이제 설치까지 해서 이렇게 쭉 나오시면 된다. 지금부터는 딱히 이제 제가 스냅샷 찍으라고 말 안 할 테니까 여러분들 스스로가 찍어야 되겠다 싶으면 그냥 찍으세요. 자, 현재 요 IP는 여러분들의 IP입니다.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번 1교시 영상은 이렇게 일단 찍는 걸로 하고.